자, 팔백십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아래의 그림과 같이 길이가 동일한 성냥개비를 이용해서 정삼각형 모양을 계속 만들어 나간다. 이렇게 만들어진 가장 큰 정삼각형 모양의 한 변에 놓인 성냥개비의 개수가 n일 때 전체 성냥개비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이때 요놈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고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에이 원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에이 원이라는 건 n이 일일 때인데 가장 큰 정삼각형 모양의 한 변에 놓인 성냥개비의 개수가 일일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. 즉 얘일 때. 즉 삼각형을 만들려면 이때 성냥개비는 세 개가 필요한 거죠. 됐죠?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 에이 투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? 가장 큰 정삼각형 모양의 한 변에 놓인 성냥개비의 개수가 이일 때를 얘기하는 거고 이때를 얘기하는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그럼 이때 놓인 성냥개비의 개수는 얘네들이 되겠죠. 자, 근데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결국엔 처음에 원래 세 개가 놓여 있었는데 추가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즉 여섯 개를 추가하는 거죠. 맞아요. 즉 에이 원에다가 육을 추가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에이 쓰리라는 건요, 기존의 에이 투에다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총 아홉 개가 추가되는 거죠. 됐죠? 자, 그러면 에이 사는요, 에이 삼에 열두 개가 추가되겠죠? 지금 삼 앱에서 보이죠? 그 다음 에이 오는요, 에이 사에다가 십오를 더해주시면 되고요. 됐죠? 여기까지. 자, 결국 관계식이라는 게 뭐냐면 얘는 삼 곱하기 일이고요. 요 놈은 삼 곱하기 이고요. 요 놈은 삼 곱하기 삼, 요 놈은 삼 곱하기 사, 요 놈은 삼 곱하기 오니까 결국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건 에이엔에다가 세 배의 엔 플러스 일을 해주시면 돼요. 됐죠? 관계식 나왔고요. 이제 계산해서 에이 오를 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얘는 삼 플러스 육, 구. 얘는요, 구 플러스 구, 십팔. 얘는요, 십팔 플러스 십이, 삼십. 얘는 삼십 플러스 십오, 사십오. 아, 에이 오는 사십오구나. 요렇게까지. 됐죠?